그 지금 대표님을 움직이는 에너지, 어떤 추진력은 어디에서 나오는지에 대해서 우선 질문을 드리고요.
네. 네.
대표님의 최종 꿈이 있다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 함께 네, 질문을 드릴게요.
아, 네. 네. <laughs> 네. 굉장히 이거는, 음, 제가 조심스럽게 대답을 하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저를 움직이는 힘은, 어, 과거 저의 좀 고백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강의를 할 때 이제 종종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저는 예전에 꿈이 별로 없었어요.
음, 음,
어렸을 때 꿈이 없었고, 대학교 때 꿈이 없었고, 어, 저의 꿈은 오로지, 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거.
음,
네, 그게 저의 꿈이었거든요.
음,
일도 있어서, 일에 있어서 뭐 성공을 해야겠다라는 욕심도 없었고, 뭐 유명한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네, 그런 제가 이제 변하게 된 계기는, 음, 제 일을 찾으면서, 어, 제가 정말 내 일을 통해서 누군가한테 기쁨을 줄 수 있으면, 그 사람이 좀 더 행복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면 내가 더 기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알게 됐냐라고 여쭤보신다면은, 이제 저는 이제 제가 믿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저한테 주신 어떤 그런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우리 모두는 다 각자가 가진 달란트가 다르고, 근데 그 달란트를 어떤 사람은 이제 그냥 가만히 묻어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를 내가 어떻게 잘 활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 저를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의 에너지, 힘의 원천은, 어, 늘 저를 사랑해 주시는 <laughs> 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저의 힘의 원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가진 사명을 통해서 사람들과 함께 좀 더 이제 행복한 그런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것이 저의 에너지 원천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꿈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가요?
네. 어, 그렇죠. 네, 저의 이제 꿈을, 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늘 꾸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하나의 꿈이 뭐 계속해서 하나도 바뀌지 않고 그대로 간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음,
저는 이제 제가 가진 이런 것 말씀드렸던 그런 이야기가 저의 꿈과도 연결이 되는데, 좀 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기 달란트를 깨닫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 이제 저의 꿈이기도 하고요. 그거에 이제 구체적인 어떤 그 모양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제가 몇 번 이제 뭐 밝히기도 했지만, 그 Dress for Success라는 네, 미국의 이제 사회적 기업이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어, 좀 저소득층 여성들이 이제 사회 진출을 도와주는, 그런데 보통 저소득층 여성들이 다 외모에 굉장히 좀 억눌려 있고 자신감이 없고 또 자기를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모르고 그 컴플렉스를 겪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직업훈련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외모가 이제 만족스럽지 않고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인터뷰에서 굉장히 좀 불이익을 얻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도와주는 그런 사회적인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라는 게 저의 앞으로의 이제 비전, 뭐 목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